나무는 추위에 몇백 그루가 얼어 죽어도 기사 한 줄이 안 나와. 우리는 나무야.
네, 선생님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나는 나무였고 연출한 서울예술대학교 영화전공 장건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영화 처음 구상하게 된 계기 궁금합니다.
이 영화는 택시기사님 말을 듣고 처음 시작하게 됐었는데요. 재작년 이맘때쯤에 한참 장마가 있어서 전국 각지에서 물난리가 났다 이런 기사가 그 택시 라디오에서 나오고 있었어요. 그때 택시기사님께서 갑자기 저한테 세상이 참 불공평하다. 사람이 홍수가 나서 물난리가 나서 한 명, 두 명 어떻게 되면 뉴스에도 나오고 대서특필을 하는데 전 세계에 있는 나무가 얼만큼 말라 죽고 타 죽고 얼어 죽고 해도 기사 한 줄도 안 나오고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 세상이 이렇게 불공평하고 냉정하다. 그래서 참 나무가 소중한데 그리고 꼭 있어야 되는 존재인데 우리는 그걸 신경 쓰지 않고 있다. 이런 말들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10분 정도 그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하나 호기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만약에 택시기사님께서 본인을 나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질문 하나에서 시작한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가장 좀 기억에 남거나 아끼는 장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은 저한테는 처음으로 연출을 한 거였기 때문에 모든 <laughs> 장면이 기억에 남고 소중하고 그런데 꼭 이제 한번 꼽아보자면 시나리오 상에서는 이제 첫 번째 씬이었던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씬이 가장 이 영화를 상징할 수 있는 씬이라고 생각을 했고 모든 의미를 함축적으로 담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시나리오를 쓰는 동안에는 첫 씬을 가장 아꼈던 것 같고 마지막 씬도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약간 이미지적으로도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첫 씬과 마찬가지로 함축적으로 표현을 해야 했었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썼던 기억이 나서 뭔가 현장에서의 느낌이라면 마지막 씬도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작업하는 과정에서 있었던 비하인드 스토리 들려주시겠어요?
사실 저한테는 처음 연출작이다 보니까 모든 경험들이 새롭고 그랬는데 <laughs> 길거리 씬을 찍을 때 갑자기 한 취객분이 오셔서 저에게 조금 날카롭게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 촬영 진행 자체가 어려워질 뻔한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제작부로 오셨던 선배님께서 그분의 팔짱을 딱 끼고 거리를 이렇게 걸어 다니시면서 잘 달래주셔가지고 다행히도 별탈 없이 촬영이 진행됐던 기억도 있고, 이제 나무 그림자를 만들려고 창문 틀을 떼내고 거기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조명부 친구들이 떨어질 뻔한 사건도 있었고, 그런 좀 위험했던 순간들이나 좀 아찔했던 순간들이 조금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감독 혹은 개인으로서 영화를 완성하기 전과 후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영화 완성본을 상영하는 걸 볼 때까지 그 긴 기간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좀 가치관에 대한 변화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영화 자체에 대해서도 그렇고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고 제 가족에 대해서 제 스스로에 대해서 내가 그동안은 중요했다고 생각했던 가치가 있고 내가 미처 보지 못했던 가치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고, 거기에 연장선으로 시나리오를 쓰면서 제 스스로한테 되게 솔직해질 수 있었다라는 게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결핍이 뭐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뭘 얘기하고자 하는지, 무슨 생각인지 이런 거를 좀 솔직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되고 남들에게도 얘기할 수 있게 되고, 그게 가장 큰 변화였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을 통해 관객들을 만나게 됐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물론 직접 뵙지 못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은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이 영화가 누군가에게 보여질 수가 있고 그 보여지는 그 순간만큼은 같이 똑같은 생각을 나눠볼 수 있고 똑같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다는 그 기회가 있다는 것 자체에 저는 감사한 것 같아요.
이 영화 관람 포인트가 궁금하고 마무리 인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영화 제목이 나는 나무였고예요. 그래서 왜 주인공 진이가 자기 스스로를 나무라고 했는지, 그리고 나는 나무였고 뒤에 끝맺는 말이 무엇일지 한번 같이 찾으면서 보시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매번 느끼는 거지만 진짜 많이 고생해준 저희 스태프들과 배우분들께 그저 감사한 마음과 그저 죄송하다는 마음밖에는 더 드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럴 정도로 항상 감사하고 항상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이 기회를 통해서 저도 스태프들도 배우분들도 관객분들도 한번 이 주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논해볼 수 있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